그럼 궁금한 건 왜 아니 지들이 먹고 살려면 농사 지을까 뭐 이왕이면, 응? 우리나라가 아프리카에 가서 새마을운동 같은 거 전수해주면서 농업기술 전수해주면서 농기구도 주고요. 실컷 가르쳐놨더니 얘네들이 이제 뭐 하냐면 쉽게 생각하면 밀이나 쌀을 재배해야 되잖아. 어? 근데 밀이나 쌀을 재배 안 해. 왜? 왜 그렇죠? 이유가 여긴 안 나왔지만 이유가 있어요.
오래 걸려요.
오래 걸려?
안 자라.
어?
안 자라.
안 자라?
아프리카에서 안 자란다.
뭐가? 밀과 쌀이?
쌀.
아, 안 그래요. 잘 자라요.
몇 번 못 키워요.
밀과 쌀이 안 자라면 꽃은 어떻게 자라?
쌀.
몇 번 못 키워요.
응?
몇 번 못 키워요.
몇 번 못 키워? 어. 우리가 아프리카 하면 뭘 주고 주죠? 선진국들이 얘네들한테?
밥이요.
식량을 원조해 주죠. 쉽게 말하면 너가 아프리카 농부야. 너가 한국에서 새로운 농기구를 들여와가지고 기술을 전수받아가지고 열심히 땀 흘려 일해가지고 쌀을 재배했어. 밀을 재배했어. 이제 내 땅에 팔아면 돼. 근데 옆 동네 가봤더니, 응? 옆 동네 주민이야. 야, 뭘 그러고 있어. 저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밀가루를 줬어. 나눠줘. 너 거 사겠어?
아니요.
안 사죠. 안 사요. 선진국이 그 두 가지를 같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식량을 자꾸자꾸 원조해 주는 거야. 먹을 걸 줘버리는 거야. 물론 배고프니까 줘야지. 근데 동시에 뭐 하고 있냐면 먹을 게 자꾸자꾸 나오니까 안 팔려. 이걸 시장이 자기가 농사지었고 내다 파는 게 자꾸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야. 그러면 너가 이제 농부야 다시.
네.
아이씨, 쌀이나 밀은 안 되겠네. 뭘 갖다 팔아야 될까 이제. 옆에 있는 이제 네덜란드 상인이 와가지고, 야, 내가 너한테 어? 이거 씨앗을 줄 테니까 네가 한번 키워봐. 그럼 내가 너한테 돈을 줄게. 어때? 할래?
해야죠.
어, 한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꽃을 재배하게 돼요. 아프리카들이 꽃을 좋아해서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이지? 현지인들이
통제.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얘들이 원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지금 여기서는 이런 내용들이 빠졌으니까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보자. 자, 다른 방향으로 돌린다고 했어요. 즉 어떤 방향으로 돌려요?
돈 되는 작물을 재배하는 쪽으로 돌린단 말이에요. 됐죠? 그 다음 문장 볼까? The result is that 색칠해보자. 결과는 뭐뭐라는 것이야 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내용이 결과겠죠. 결과 내용을 보니까 they spend much of their hard-earned cash. Spend 돈 on 보이죠? 자신들이 힘들게 번 돈을 어디다 써요? 음식에다 써요. 식량에다가 써요. 어떤 식량? 보어 자리야의 형용사다? 부사 아니야? 값비싸냐? 쌀까 비쌀까? 비쌀 수밖에 없지. 왜? 수입해야 되잖아. 먹을 거. 그리고 영양적으로 좋을까 안 좋을까? 수입해오는 게 좋겠어?
아니요.
당연히 안 좋죠. 뭐 하기 위해서? 가족들을 먹이기 위해서 비싸기도 하고 영양적으로 떨어지기도 한데 이걸 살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게 무슨 상황? 현지인들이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이해간 거야? 그게 결과물이에요. 해석됐죠? 자, 그럼 너네가 얘기해봐. 여기 있는 non-Western people은 자발적으로 바꿨어요?
아니요.
아니지. 그거 조심해. 자발적으로 바꾼 게 아니야. 얘네들이 자발적으로 바꾼 게 아닙니다. 알겠죠? 만약에 너네가 학교 선생님들이 예문을 쓸 때, 보기를 쓸 때, 이 non-Western people이 자발적으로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방향을 이쪽으로 돌렸다 라고 하면 맞겠어, 틀리겠어?
틀려요.
보긴 그렇게 나와요. 됐죠? 자, 그다음에 16강 요거 수능 지문 빠르게 한번 읽어보세요. 스타워즈 알지? 영화?
안 봤는데.
안 봤어? 한 번도?
네.
그 대사 모르겠네? I'm your father 그 노래 모르겠네?
그건 너무 유명해서.
아, 너무 유명해? 그건 알아?
네.
대강 무슨 내용인지는 알아요?
아니요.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재미없을 것 같아? 우리나라 버전으로 치면 사도세자인데 이게. 사도세자 알아?
네.
응. 영조하고 사도세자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영조하고 사도세자라면 여기서는 스타워즈에서는 이 검은색 아저씨 하고 아들.
선생님, 근데 저 이게 다른데요, 저는.
응? 뭐가 달라?
다른데.
이거 16강 아닌가? 아닌가? 뭐지? 이거 아닌가? 뭐야 이거? 이거 맞잖아. 몇 강이야? 16강 어법 네모네? 이게 수능이고. 그러면 스타워즈가 아니고 다음 지문인가? 원래 수능이 들어간다고 했는데?
음.
아니, 아예 없는데요, 이게.
이 둘 다 그냥 둘 다 수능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근데 어법 네모가 있고 수능이 있거든?
어, 이거.
둘 다 들어가나?
음.
이거 아예 없어?
네.
이것만 없지. 스타워즈 지문만 없지 니가.
네.
잠깐만. 너 읽어봐.
자, 같이 봅시다. 윤성, 처음 문장 읽어볼까?
When
여기까지 해석해봐, 바로. 해석 바로 해보자. 조지 루카스가 뭐 했을 때?
조지 루카스가 스타워즈를 만드는
스타워즈를 만드는데 성공했을 때 해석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무슨 사예요?
전치사.
전치사. Although 선택하는 거 바꿔놔봐. 안 된다고 써있죠. 뒤에 뭐 나왔으니까?
명사.
명사가 왔고 뭐의 수식을 받은 구조예요?
관계사절.
수수이지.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게 say라는 단어는 삼형식 타동사예요. 그래서 접속사에 생략되어 있는 명사절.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겠어? 여기까지겠죠. The special effects 주어인데 끊어놓고 he wanted 보이죠? 관계사 수식 뻗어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어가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으면 뭘 찾자?
두 번째 동사.
어딨죠? 여기죠. 이게 두 번째 동사 자리니까 본동사 자리일 거예요. that절의 본동사. 그리고 병렬구조 한 번 더 나오죠. 그럼 뒤에 것만 해보자. Special effect가 특수효과인데 그가 원했던, 조지 루카스가 원했던 특수효과가 지금까지 있지도 않았고, 그지? 예, 되지도 않았고 could be done, 행해질 수도 없다 라고 말했었던 사람들에도 불구하고 성공했을 때, 그치? 어찌발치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구예요?
부사절.
부사구니까 버려도 돼. 너무 길어지니까. 되게 길어졌잖아. 필요 없어. 그럼 다시 다시 읽어봐봐. 조지 루카스가 뭐였을 때?
스타워즈 만드는 데 성공했을 때.
색칠하고 여기 색칠하면 되겠다. 자, many other possibilities. 많은 다른 가능성들이 opened up to him. 그에게 가능성이 열렸다 해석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지금 주어가 possibilities인데 사람이야, 사물이야?
수동으로.
사물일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자?
수동으로.
수동으로 해석하자. 그래서 열렸다. 수동으로 해석을 하세요. 수동태라는 게 아니야. 수동으로 해석을 하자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많은 가능성들이라는 게 대체 뭘까? 이게 글의 소재죠. 여기서 말하는 많은 다른 가능성들이 뭘까? 자, Industrial Light and Magic, ILM이란 지금 이름이에요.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 컴마 찍어놓고 The Company 보이죠? 무슨 관계야, 둘이?
인격.
동격 관계야. 내가 명사, 컴마, 명사끼리만 동격이라고 했으니까 끊으라고 했죠.
그리고 나서 뒤에 뭐 나왔니? 주동 왔으니까 요렇게 수식인 거야. 해석은 어떻게 하면 동격은 뭐뭐인. 그럼 해볼까? 그가 만들었던 회사인 ILM 됐죠? 이렇게 하는 거거든. 그가 만들었던 회사인 ILM인데 뭐 하려고? For produce those impossible special effect니까 그 불가능하다고 하는, 강조한 거지? 여기서 불가능하다 했으니까 그 불가능하다고 하던 그 특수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아저씨가, 조지 루카스 아저씨가 만든 회사인 이 ILM이에요. 되게 길어 보이지만 여기 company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죠. 버려도 되겠지? 동사고요. Source of revenue, 수익의 원천이 됐어요. 뭐 하는 원천? 어떤 원천이 되주었지? To help, 원천이 되어서 to help는 부사적용법 결과라고 돼 있죠. 수익의 원천이 되어서 뭐 하도록 도와줬다? 다른 프로젝트에 돈을 대는, 자금을 대도록 도와주게 됐다는 거죠. 됐죠? 다시 한번 부사적용법의 결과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결국 뭐뭐하게 되다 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수익의 원천이 되어서 결국 다른 프로젝트에 돈을 대도록 도와주게 됐다. 이게 되는 거죠. 됐죠? 그러니까 요걸 잘하게 되니까 다른 프로젝트들도 잘 되게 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other project가 위에서 뭐였겠어? 다른 가능성이죠. 이게. 그럼 다른 가능성 좀 더 자세히 얘기해보자. 그럼 다른 가능성이 대체 뭔데? 이 아저씨가 지금 다른 사람들이 안 된다라고 했던 그 특수효과를 만든 건 알겠어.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가능성이라고 했잖아. 다른 프로젝트들이라고 했잖아. 그 다른 프로젝트들이 뭘까라고 했더니 다음 문장 나와요. 이 아저씨가 뭐 할 수 있었다고 했어요? 프로젝트 생산하다 해석하지 말고 만들다 해석하라고 했죠. Merchandising tie-ins인데 이게 뭐예요? 캐릭터 상품이에요. 쉽게 말하면. 캐릭터 상품. To his movies. 자신의 영화의 캐릭터 상품. 그렇죠? 그래서 스타워즈가 영화만 유명한 게 아니라 우리가 레고 같은 것도 굉장히 많고요. 그치? 소품도 많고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그런 자신의 영화와 관련되는 캐릭터 상품이라는 걸 만들어내게 된 거예요. 그죠? 따라서 콤마까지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 그 다음에 ing 나온 거 뭐라 불러 우리 이거?
동사.
분사구문. PP형 왜 안 될까?
Bring in 뭐야? Bring in. 벌어들인 거예요. 가져온 거니까. Revenue stream. 또 다른 수익 흐름. 말 그대로 흐름이야. Stream이 원래. 또 다른 수익 흐름을 또 벌어들이 또 가져오게 된 거야. 그러니까 영화 하나 잘 만들었더니 캐릭터 상품도 만들어지고 캐릭터 상품을 잘 만들었더니 돈 또 벌어. 이게 바로 뭐야? Other project고 many other possibilities죠. 이해돼? 우리가 지금은 스타워즈가 너네 세대로 치면 어벤져스 같은 거예요. 영화 잘 되니까 뭐 팔려? 캐릭터 상품 엄청나게 많잖아. 겨울왕국. 특히 여자애들 꼬맹이들한테 끝장이지. <laughs> 쌤 조카가 있어. 여자애가 6살인데 드레스만 보면 미쳐. 그 파란색 있잖아. 겨울왕국 드레스. 사고 싶어서 미칠라 그래. 집에 이미 10벌 넘게 있어. 그 디즈니 그 뭐냐 겨울왕국 애니메이션을 볼 때마다 그 드레스를 입고 봐요. 얘들은 좋아하는 거야, 그거. 그럼 봐봐. 너도 그런 거니? 어릴 때? 연담 없었어? 응. 자, to fund his movie. 그러니까 자기가 이렇게 돈을 벌고 나서 그 돈으로 또 뭐 하겠어? 영화 또 만드는 거지. 다음 시리즈, 다음 시리즈 이렇게. 그죠? 응. 그래서 영화 제작에 돈을 댈 수 있는 또 다른 수익 흐름, 또 다른 수익 흐름을 가져오게 된 거예요. Bring in, 가져오는 거예요. 지금까지 좋은 내용이었죠? 하지만 his confidence in doing the difficult. 어려운 것이죠. The difficult, 어려운 일들이에요. 이 어려운 일들을 하는 것에서의 자신감. 위에서 뭐라고 했어? 야, 그거 불가능해 라고 했는데 얘는 지금 했지. 그 자신감. 이 자신감이 또한 made라고 썼지만 have라고 써도 되지 않겠어? 이렇게 has had, 응? Had a effect. 어서 많이 본 숙어 아니니 그럼? 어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 다른 영화 제작자들한테도 커다란 영향을 끼쳤고요. 야, 저게 되네 이러고. 그리고 whole new generation of movie goers. 이 영화 관람. 완전히 새로운 세대 영화 관람객들한테도 커다란 영향을 끼쳤겠죠. 자, 그러면 보니까 but이라는 단어 써가지고 아, 이제부터 이 아저씨 대해서 까는 글을 쓰는가? 라고 했더니 까는 글 썼니?
아니.
아니죠. 오히려 강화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역접어라는 글자는 있잖아. 역접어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어요. 말 그대로 뒤집어 버리는 역접의 기능도 있지만 강화시키는 기능도 있어요. 이것은 강화예요. 그래서 조지 루카스 아저씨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칭찬하는 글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볼까? 다음 문장.
자, popular culture writer. 그래서 대중문화 작가인 크리스라는 아저씨가 말했어요. At first, directly through his own work. 처음에는 직접적으로 뭘 통해서야? 자신의 일을 통해서. 그리고 난 다음엔 via, through, via 동의어예요. Unparalleled influence on ILM. ILM의 unparalleled인데 원래 un을 빼봐. 그럼 parallel이지. 평행선. 평행선을 우리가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그죠? 평행선이잖아.
음.
우리나라 대신들 왕이 중간에 있고, 응? 좌의정 우의정 이렇게 있잖아. 같은 라인에 서 있는 애들끼리 계급이 어떻지?
네.
똑같죠. Paralleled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있는 애하고 여기 있는 애하고 똑같다. 나하고 맞먹는다라는 뜻인 거야. 이게 동양하고 서양하고 좀 다른데 동양에서 parallel은 만나지 못한다 라고 해서 다르다라는 의미로 이해해요. 근데 우리가 평행이론이라는 말도 들어봤지. 그건 서양 관점이거든. 서양 관점에서 평행이라는 건 뭐냐면 비슷하다. 오, 얘 나하고 비슷하네? 내가 여기인데 얘도 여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unparalleled는 뭐야? 그래서 견줄 데 없는. 이해돼? 어. Unmatched. Match가 원래 일치하다니까. 견줄 데 없는, 비할 데 없는 영향력을 통해서 이 조지 루카스 아저씨가 어디에 영향을 끼쳤대요? 뭐라는 개념. 아까 했잖아. notion of 뭐뭐라는 이라고. What is cinema? 영화라는 것에 대한 개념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죠. 영화, 이게 영화지 이렇게 된 거지.